기존에 이 ngrok라고 하는 외부에서 접속 가능하게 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을 사용을 해서 여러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는데, 기존의 ngrok의 문제점이 이제 저희가 500번이라고 하는 포트를 이용하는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다가 컴퓨터가 종료되거나 다시 시작될 때 포트를 다시 열어줘야 되는데, 그때마다 이 배정받는 forwarding 주소가 달라져 가지고 이 부분에 해당하는 내용들을 프로젝트를 항상 수정을 해줬습니다. 매번 수정을 해줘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었는데 구글에 ngrok라고 검색을 해서 밑에 static domains라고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시면은 작년 8월 16일에 1년 정도 됐는데 모든 유저에게 고정 도메인을 무료로 하나씩 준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하는 방법은 되게 간단한데 ngrok 카운트에 로그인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 ngrok 홈페이지에서 로그인된 상태에서 이제 domains라고 하는 걸 클릭을 하시면 뭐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 새로운 도메인을 하나를 생성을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이렇게 이런 값들이 나오게 되는데 사용하는 방법도 되게 간단합니다. 종료를 해서 저희가 이런 도메인을 값을 받았고 여기 start a tunnel 이라고 하는 것에서 클릭을 하면 이런 식으로 값이 나오게 되는데 복사를 해서 붙여 넣어 주시면은 저희가 이 부분에 고정 도메인을 할당 받았고요. 이 뒤에는 포트인데 포트만 본인이 사용하시는 프로젝트에 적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500번 포트를 열었을 때 unique라고 하는 저희 도메인의 포트로 500번 포트로 이제 오픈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저희가 배정받은 도메인이랑 같다는 것이 보입니다. 종료를 하고 다시 뭐 700번으로 열어보면은 똑같은 주소로 이제 localhost 700번으로 이제 포트가 열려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실제로도 이렇게 접속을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접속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했을 때 기존에 뭐 컴퓨터를 재시작할 때마다 포트를 열어줘야 한다는 점은 동일하지만 포트만 열어주면은 이 기존의 주소 도메인 값은 동일을 하니까 이전에 설정했던 프로젝트의 이제 forwarding 주소들을 굳이 변경하지 않아도 되는 장점이 있어서 이번에 설명드리게 되었습니다.